어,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이번 한 주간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아멘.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미스바에 모여 있습니다. 미스바는 이전에 사무엘과 함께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며 자신들의 삶을 돌이켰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곳에 다시 모여서 또 다른 방향으로 자신들의 삶을 돌이키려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란 그 나라의 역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인지는 아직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민족의 태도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 이 전환점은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왕이 세워지는 일입니다. 이 놀라운 전환점 앞에 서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상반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아멘. 어, 이스라엘이 자리 잡고 있는 그 가나안 지역은 정말 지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많은 나라들이 이 지역을 차지하고자 했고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은 많은 침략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어, 이 침략과 전쟁이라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에 이제는 지쳐 있는 듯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조금 더 강해지고 싶었고 주변 나라들이 자신보다 강한 이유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어, 자신들에게는 없지만 그들에게 있는 것을 찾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찾다 보니 그들이 내린 결론은 바로 왕이라는 존재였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 앞서 나가 싸워주며 자신들을 지키고 보호해줄 왕을 찾기 시작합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정말 왕이 없었습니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헛된 곳에서 왕을 찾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왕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겼고 드디어 자신들에게 그 응답하셔서 왕을 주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들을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구원하신 분, 자신들의 왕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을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고 사람에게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지만 하나님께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기대나 소망 없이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린 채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무지하고 교만한 태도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처럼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과의 그 동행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누리면서도 우리의 삶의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을 버리는 실수를 범하기도 합니다. 어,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어서, 또 때로는 몸이나 마음이 아파서, 또 때로는 아, 내 일들이 잘 풀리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의 삶의 어떤 벽에 부딪히고 막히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리석게도 이 벽을 뛰어넘고자 하나님을 버리는 선택을 하곤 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지 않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의 상황이 너무 괴로운 까닭도 있지만 하나님의 응답도 때로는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그 선택을 하지 않기를 원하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자신들이 버렸던 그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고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그 떠난 세상 속에서 또 여전히 우리를 뒤덮는 그 크고 무거운 삶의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내 왕을 만들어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그 생각을 지켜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부산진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버렸지만 그들을 향한 사랑과 언약을 포기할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 위에 왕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자 합니다. 아, 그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택하시고 부르신 왕이 바로 짐 보따리 사이에 숨어 있는 사울입니다. 아, 사울은 이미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상태입니다. 아, 그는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왕을 뽑아 세우는 그 자리로부터 사울은 도망가 있습니다. 사울은 왕이 맡아야 하는 그 모든 책임과 의무를 피하고만 싶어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신에게는 그럴 힘이 없다고 사울이 생각한 듯합니다. 왕이라는 타이틀에 맞는 그릇이 자신은 아니라고 여긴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에게는 그럴 힘이 없었고 또 그를 전적으로 지지하거나 도와줄 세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나를 택하신 분이 하나님이셨다. 나에게 기름을 부으신 분이 하나님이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왕의 자리를 맡기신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의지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며 나아가라는 그 부르심이었다는 사실을 사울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우리는 어떻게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울처럼 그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부담되어서 피하거나 숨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그 현장에 부르신 까닭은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바로 그 삶의 현장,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찾아내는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 자리가 버거워서 숨어버리고 또 도망가버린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잊혀져 있는 시대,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숨어있는 우리를 찾아내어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 부산진 믿음의 가족들의 삶이 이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온전히 붙잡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 또 격려와 능력으로 우리 삶이 충만하여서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동행을 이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결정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의 뜻을 이루려 했던 것과는 다르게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비록 여전히 사울처럼 어, 세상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 숨어버리는 우리이지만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기억하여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발걸음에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